진정한 사랑은 시간이 시간이 지나고 수많은 시련이 닥쳐도 결국 두 영혼을 하나로 이어주는 길을 찾아낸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 부드러운 빛이 감도는 예식장에서 그들은 서로의 손을 꼭 맞잡고 깊은 신뢰와 사랑이 담긴 눈빛을 교환하며 평생 함께하겠다는 신성한 약속을 나누었다. 그 약속은 단순히 그 순간 울려 퍼진 말이 아니라 함께한 수많은 날들 속에서 쌓아 올린 신뢰와 함께 견뎌낸 어려움, 나눈 소소한 기쁨이 응축된 결실이었다. 다정한 시선, 따뜻한 미소 하나하나에서 서로를 향한 깊고도 견고한 사랑의 힘이 고스란히 전해졌다. 그것은 요란하지 않았지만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강한 믿음을 느끼게 했다. 서로에게 서약을 건네는 순간 세상은 고요해진 듯했다. 주변의 소란스러움은 모두 사라지고 오직 두 개의 심장만이 같은 박동으로 울렸다. 그들은 행복할 때만이 아니라 어려운 시련이 닥쳐와도 곁을 지킬 것을 맹세했다. 맑게 빛나는 날뿐만 아니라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에도 함께 걸어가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믿으며 약속했다. 그 장면을 지켜본 이들은 모두 그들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눈빛과 목소리 속에 담긴 감정은 숨길 수도 꾸며낼 수도 없는 것이었다. 그들은 단순한 말이 아닌 온 마음과 함께 걸어온 시간들을 담아 하나의 약속을 완성했다. 그들도 알고 있었다. 평생을 함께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오해와 다툼, 약해지는 순간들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오늘 나눈 이 약속이 앞으로 걸어갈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되어줄 것이다. 약속을 떠올릴 때마다 서로를 더 용서하고 더 기다려주고 더 사랑할 힘을 얻을 것이다. 그날 그들이 평생을 약속했을 때 단순히 두 사람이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두 영혼이 서로의 안식처가 되기로 다짐한 순간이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둘 사이에는 변치 않는 평온한 공간이 있을 것이다. 서로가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한 공간 말이다. 그렇게 소박하지만 완전한 한마디 약속과 함께 그들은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다. 함께 나누고 이해하고 사랑하는 시간들로 가득한 여정. 그 여정 속에서 그들은 함께 나이 들어가고 인생의 마지막 석양을 바라보며 미소 지을 것이다. 오래전 나눈 약속을 지켰음을 기뻐하며 평생 함께하기를 약속했던 그날처럼.